여긴 그래도 조금 괜찮은 골목 중에 하나였는데 많이 나갔네요. 일부러 이제 험악한 분위기 조성하려고 공가 막 X치고 막 이런 거거든요. 빨리 나가라고. 어, 여기가 문현초등학교예요. 학교 좋죠? 네. 초등학교 앞에 있는 이 대로, 이 대로가 이제 대로 기준으로 다 이렇게 포함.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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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면 삼거리 나오거든요. 거기까지 전부 다예요. 당연히 현대 아파트 안 들어가고요. 그 뒤에 저기 철거해 놓은 곳은 엘에이치가 들어옵니다. 저렇게 주거 환경이 열악한 곳은 나라에서 하지 않는 한은 진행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저기 들어온 곳은 엘에이치가 들어올 거예요. 철거해 놓은 곳.